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 일산전시장 박형건입니다. 그때까지 이제 제가 프로모션을 기본 가격 외에는 말씀을 드리지 못했었는데 이제 다시 프로모션을 안내해 드릴 수 있게 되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립니다. 우선은 지금 현금, 할부, 리스, 렌트 다 가능하시고요. 원하시는 금융 조건 말씀해 주시면은 가장 유리한 쪽으로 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매하시기 좋은 할인을 엄청 많이 하는 차량은 올스페이스나 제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투아렉도 R라인과 블랙 에디션이 메리트 있는 금액이니 자세한 부분은 연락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3월 프로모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tiguan 일반 모델 5인승 디젤 모델은 24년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두 가지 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4,200만원대, 그리고 프레스티지는 할인 다 했을 때 4,600만원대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tiguan 올스페이스 가솔린 모델 23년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이 모델은 7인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할인 다 들어갔을 때 4,520만원. 그리고 ID4 같은 경우는 지금 라이트 모델은 극소량 남아 있고요. 그리고 ID4 프로 모델이 이제 대부분인데 ID4 같은 경우는 공식 할인 다 들어갔을 때 4,890만원에서 보조금이 700만원 정도 되거든요. 지역별로. 그러면은 4천만원 초반까지 차량 가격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할인된 차량 가격 4,890에서 700만원이라고 보조금을 치면은 4,190만원이 되는 거고, 그리고 프로 모델은 5,390만원, 여기서 보조금 700만원을 넣으면은 4천만원 중후반대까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테온 모델도 디젤 모델만 있고 23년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인데 투아렉 모델은 지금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레드 색상 남아 있고요. 그리고 R라인과 블랙 에디션, 요거는 블랙, 화이트, 블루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지금 프리미엄은 7,640만원, 프레스티지는 8,870만원, 그리고 R라인 같은 경우는 9,730만원대, 그리고 블랙 에디션은 9,840만원대입니다. 요것도 투아렉 모델은 23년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자세한 부분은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골프 차량도 24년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골프 GTI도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모델은 디젤 모델이고 3,930만원, 그리고 GTI 모델은 4,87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타도 23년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프리미엄 등급은 재고가 없고요. 프레스티지만 재고가 있습니다. 그래서 할인 다 했을 때 3,310만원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23년식을 팔고 있기 때문에 연말 할인 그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시고, 더욱더 자세한 부분은 제가 연락 주시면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혹시나 부재중일 경우에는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폭스바겐 3월 달에 이제 판매하는 차량과 연식 그리고 가격까지 안내를 드렸는데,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